대구의 대표적인 놀이공원인 이월드, 옛 우방랜드에서 놀이기구가 거꾸로 멈춰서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해 이용객 두 명이 다쳤습니다.
다른 기구들도 대부분 이십 년 가까이 된 낡은 상태여서 추가 사고가 우려되는데 놀이공원 측의 대응은 아니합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는 놀이기구 하늘마차가 십여 미터 상공에서 거꾸로 멈춰섰습니다. 지켜보던 사람들의 입에서 걱정 어린 탄성이 터져나오고 기구를 타고 있던 사람들은 공중에 거꾸로 매달린 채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십여 분 동안 이런 상황이 지속됐지만 직원들의 대처는 허술했습니다.
먼저 사람을 우선적으로 안심을 시켜줘야 되는 게 우선이잖아요. 매달려 있는 사람을. 근데 전혀 그런 멘트는 없었고 네. 그런 대처 능력이 너무 부족했고 그다음에 먼저 우리가 일일구를 먼저 불렀다는 사실.
저희가 계속 이렇게 밑에 직원들한테 얘기를 하다가 몇 번은 대꾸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는 아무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저희는 저는 위에서 도망간 줄 알았어요, 직원이.
도망간 줄 알았어요.
문제의 놀이기구는 설치된 지 십구 년이나 됐습니다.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철저한 안전점검이 필요하지만 놀이시설 측은 자체 점검을 했다며 손님을 계속 태우고 있습니다.
문이 갑자기 열릴 때는 라든지 안전바가 꽂힐 때는 무조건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세워야 되는데 그 장치가 전기적인 오류로 인해가지고.
지난 이천칠 년 합동점검에서 스물네 개 기구 중 열일곱 개가 부적합이나 개선 명령을 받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놀이기구의 내구 연한에 관한 규정이 없다 보니 땜질식 처방만 계속하며 위험한 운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직원들의 안전조치에 문제는 없었는지, 기계의 근본적인 결함은 없는지 등을 조사해 관련자들에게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를 적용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